이번에 하얀 마라탕 잘못 시켜서 이제 낭패 아닌 낭패를 엄청 봤는데, 이번에는 마라탕 빨간색으로 잘 시켰습니다. 가격 14,000원에 소고기 4단계 매운맛, 뉴진면 분모자, 넓적 분모자, 비엔나, 치즈떡, 고구마떡, 메추리알, 솔방울 오징어, 새송이, 백목이, 고기, 건두부, 푸주, 두부, 두유피까지. 잘 안 보이네. 소고기 100g에 중국당면, 옥수수면, 마라샹궈 제외 이렇게 1인분 시켰습니다. 가격은 16,000원. 보이시죠? 제가 늘 마라탕 먹고 시켜먹는 거. 말도 마라탕. 이건 못 참지. 내 맘대로 마라탕 시켰습니다. 후기로 약속으로는 비빔차인데 지금 보시면 중국은 뭐 아무거나 주세요 이렇게 요청사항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일단 딱 주는. 그냥 더 풀기 힘들어요. 귀찮아. 야. 단무지 주셨네. 맛있겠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젓가락도 갖고 왔는데 일부러 어디 갔지? 배고프다. 너무 먹고 싶었어 마라탕. 나 분명 젓가락 갖고 왔다고. 어디 있는 거야? 와, 비주얼 심상치 않고 미쳤고. 젓가락 또 있네. <laughs> 두 개네. 잘못 갖고 와가지고. 네. 하, 미쳤다 미쳤다. 폼 미쳤다. 여기서 대고 먹으면 되고요. 맛있겠죠? 대박. 와, 진짜 대박. 3단계 시켰을 거예요. 4단계까지 있는데 위벽이 망가진다길래 너무 매우면. 솔방울 오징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치즈떡이랑 아, 벌써 입맛이 막 돋네. 식욕 돋아. 살찌는 것만 좋아해. 이래서 살찌나 봐. 소세지랑 이런 거. 잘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배달의 민족에서 오랜만이죠? 마라탕을 시켰는데요. 아주 매운맛 5단계에 마라소스도 5단계. 더 맵게 해달라고 요청에 적었습니다. 보시면은 배달비 무료 최애마라 여기 똑같은 데고요. 보시면은 좀 더 맵게 해주세요. 오랜만에 또 시켜요. 이렇게 시켰거든요. 좀 더 맵게 해달라 했고, 그다음에 추가를 해가지고 기본 유부 3피, 이거 추가 요금 1,000원에 솔방울 오징어 6피 1,900원에서 13,400원 추가를 했는데도 이렇게 돈이 저렴하게 나왔죠? 음료는 뺐어요. 돈 때문에. 그리고 그 거울 카드 그거 아직도 파고 있거든요. 리뷰 이벤트로. 선착순이라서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그리고 오늘은 좀 다르게 시켰어요. 맨날 똑같은 맛만 시키고 그래갖고 유부를 좋아하거든요. 제가. 유부도 이제 추가하고 푸주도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쿠폰도 주고요. 저 좀 많이 모았어요. 이게 10장에 꿔바로 되고 7장에 중이거든요. 좀만 더 시키면은 꿔바로 중은 바꿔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거 마라탕 먹고 살 안 찌는 부적, 카드 거울 부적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비닐 벗겨내서 쓰는 건데 제가 이게 3개예요. 이제 이게 이제 3개째인데 하나는 2개 합쳐갖고 이제 부적처럼 진짜 만들고 붙여가지고 하나는 카드 거울로 놔두려고 아직도 오랜만에 시켰는데 되게 아직도 이벤트를 하고 있어갖고 좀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시켰습니다. 먹고 싶었어. 또 마라탕도 뜨겁게. 제가 감기 걸려갖고 목이 아파요. 그래서 방송을 왜 이렇게 방송을 오랜만에 하는데 자꾸 목이 아파갖고 중간에 그만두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오랜만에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방송하려고 영상을 좀 켰고요. 아무튼 목감기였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목이 아픈 게. 버섯도 이렇게 좀 새송이 버섯 이런 거. 이거 메추리알도 오랜만에 넣었고요. 솔방울 오징어 좋아해서 추가했고 유부도 추가했습니다. 좀 많이 오지 않았나요? 양꽤? 양도 꽤 나쁘지 않고 소세지도 있고 음료 이렇게 매실 있거든요. 요거 정말 바닥이 좀 더럽죠? 무시해주세요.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아파서 못 치워서 그래요. 단무지랑 해서 얼음이랑 해갖고 시원하게 매실 음료랑 마시겠습니다. 그리고 먹겠습니다. 맛있겠죠? 매워. 그냥 적당히 맵긴 한데. 먹다 보니 얼얼한 매운맛이에요. 와. 양도 꽤 많이 주셨어. 추가를 해가지고 아픈 것도 막 코가 뻥 뚫리는 매운맛. 저처럼 이렇게 추가해서 드실 분들은 진짜 매운 거 잘 드시는 분이 드세요. 양 꽤 많죠? 푸주 추가하고 막 이래갖고 유부랑 새우살 같은 것도 추가시킬걸. 근데 이거 한 마리 다 못 먹어서 나눠 먹어야 되거든요. 또 이런 카드 거울하고 얻고 싶은 분들은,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맵기 조절을 잘 한번 시켜서 드셔보세요. 맨날 시키던 데서 시킨 건데 이번엔 면 추가에다가 팽이버섯도 추가했는데 그건 많이 없네요. 치즈떡도 많이 안 넣어주셨어. 좀 아쉽죠? 메추리알은 한 2개 먹었나? 하나 남아있네요.
이런 떡사리도 좀 넣어주시면 좋은데. 아무튼 오랜만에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. 맛있네요. 콧물 나요.